찬미예수 마리아 제삼십일 차 국제 유스 페스티벌에 참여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작년까지 우리가 보았던 모습과는 이번에는 조금은 다릅니다. 조금 적게 숫자가 모였죠. 하지만 지금은 전 세계 모든 젊은이들이 우리들의 생방송을 통해서 이 국제 유스 페스티벌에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먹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성체를 제대로 아는 것입니다. 그것은 교회입니다. 그것은 우리들 곁에 있는 이들을 잘 알기입니다. 성체 성사에 참여한다라는 것은 내 자신에 대한 그리고 이웃에 대한 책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올해 새로운 소식이 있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뉴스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곳 즉 제가 지금 손에 들고 있는 문서인데 로마에서 도착한 문서입니다. 이 문서는 교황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직접 이곳 제삼십일 차 국제 유스 페스티벌에 참여하는 모든 젊은이들에게 당신께서 직접 쓰시고 사인하신 서한을 제가 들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교황님께서 직접 쓰신 서한입니다. 사랑하는 젊은이 여러분, 메주고리예 매년 진행되는 이 유스 페스티벌은 많은 좋은 가르침과 충만한 가르침과 기도와 형제가 함께한다는 것을 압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면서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성체 성사 안에서 현존하시는 예수님, 또 화해의 성사와 성체조배에서 계시는 예수님을 만나기를 희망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또 다른 방법으로 임시적인 문화가 여러분들에게 주는 그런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다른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제공하는 예수님의 현존을 여러분들이 생생하게 느끼를 바랍니다. 상대주의 속에서 우리들은 참 답과 확신 있는 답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믈라디 페스티벌, 여러분들의 주제 와서 보라 라는 그 주제, 그것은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의 축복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바라보시면서 여러분들을 초대하고 계십니다. 당신과 함께 머물러 달라는 초대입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리스도는 살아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각자가 살아있기를 바라십니다. 참 이 세상의 참 아름다움과 젊음, 바로 여러분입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새로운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새로운 삶의 의미로 가득 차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복음에 등장하는 내용과 같습니다. 주님께서 두 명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게 됩니다. 무엇을 찾고 있느냐? 그러자 그들은 스승님, 어디에 머무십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와서 보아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은 그분을 쫓아갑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그분과 함께 머물렀습니다.
그 두 명의 제자들은 그렇게 머물면서 그 예수님과의 미팅을 굉장히, 그 미팅은 굉장히 크게 각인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시간이 오후 네 시쯤이었다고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복음이 우리들에게 전하는 것은 이렇게 주님의 집에 머무른 뒤에 이 두 명의 제자들은 실제로 중재자들이 됩니다. 즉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와서 보라라는 음성입니다. 여러분들 바로 그분을 따라가고자 하는 심장의 박동수를 느꼈습니까? 그렇다면 예수님과 함께 머물 시간을 내십시오. 그분의 영혼 안에 머물 시간입니다. 그리고 준비하십시오. 그분과 함께하는 놀라운 삶의 모범으로 들어가십시오. 그분과 기도에 머무십시오. 그분께 의탁하십시오. 그래서 인간의 마음에 대해서 잘 아는 그분과 머무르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는 경이로운 초대입니다. 와서 보라. 이것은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바로 그 제자에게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그것은 미래의 제자들에게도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만나자고 초대하십니다. 바로 이 페스티벌은 그런 기회입니다. 예수님께 가서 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여러분, 와서 오, 와라 라고 하는 것은 육체적인 이 역동성입니다. 그렇지만 훨씬 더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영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것은 신앙의 여정입니다. 그래서 그 목적은 그분을 보는 것입니다. 즉 그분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분을 통해서, 그분으로 인해서 우리들의 삶의 최종적인, 우리들의 존재의 최종적인 가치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이 교회의 가장 위대한 모범, 모든 젊은이들, 바로 젊은이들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십시오. 활력 넘치게 따라가십시오. 그리고 항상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함께 계십시오. 그분의 예라는 대답은 강렬했습니다. 당신 말씀이 제 안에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라고 천사에게 대답하십니다. 그 말씀은 늘 우리들에게 신선하게 다가옵니다. 그분의 예라는 대답은 바로 모든 것이 투명해지는 순간입니다. 다른 어떤 보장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다른 타협이 아니었습니다. 그분이 해주시는 약속에 대한 투명성이었습니다. 저는 당신의 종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가장 멋진 모범입니다. 어떤 일이 인간에게 일어났을 때 사람은 자유롭게 그분께 의탁하는 것입니다. 의탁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하느님 손에 의탁하는 것이죠. 이러한 모범이 여러분들을 매료시키기를 바라고 여러분들을 인도하기를 바랍니다. 마리아는 어머니로서 우리들 가운데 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삶에 지친 모든 사람들의 여정, 젊은이들의 여정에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희망의 빛이 꺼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원하는 것입니다. 그 희망의 빛이 꺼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의 어머니 성모님께서는 바로 순례하는 이 백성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젊은이 성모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입니다. 침묵 속에서 자신들의 마음속에서 찾는 젊은이들, 오랜 여정, 그 여정이 많은 여러 가지 소음과 잡음이 있지만 끝까지 가십시오. 사랑하는 젊은 친구 여러분, 사랑받는 사람의 얼굴, 지극히 거룩하신 성체 안에서 그분을 보고 고통당하는 사람들의 그 육신 속에서 그분을 경험하십시오. 성령께서 이러한 여정 속에서 우리들을 앞으로 끌어당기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여러분들의 그 도전 정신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에너지와 여러분들의 신앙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복음을 향해 달려가는 모습, 그것은 또 이 페스티벌을 통해서도 드러납니다. 여러분들 모두를 복되신 동정마리의 전구에 의탁하는 바입니다. 빛과 성령의 빛과 힘을 청하면서 여러분들 모두가 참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들 모두에게 강복을 내리는 바입니다. 여러분 또 교황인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성 라테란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구일 성 베드로 바오로 대축일에 교황 프란체스코.